명지병원이 새로운 미래 도약을 시작합니다. 병든 나그네들의 쉼터가 되어주고 거친 손을 잡아주는 동반자가 되기를 노래하는 병원가에는 이천삼백여 명지 가족들의 열정과 공감, 그리고 환자 제일주의를 향한 혁신의 원동력이 담겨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초로 설립한 환자 공감센터, 케어 디자인센터, 예술치유센터 등을 통한 환자 경험과 케어 디자인의 메카로 자리 잡은 명지병원은 해마다 전국의 병원 혁신가들이 찾아오는 하이펙스 컨퍼런스를 통해 새로운 개념의 환자 중심의 병원 문화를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질병과 아픔에 맞서 인류의 건강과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 설립된 명지병원은 이천구 년 새로운 리더십으로 변화와 혁신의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였습니다. 명지병원은 본원을 비롯한 두 개의 종합병원, 한 개의 노인요양병원과 부속의원, 그리고 두 개의 요양원 등의 통합의료 시스템을 바탕으로 환자 중심 진료의 표준을 제시합니다. 오직 환자만을 생각하며 환자의 경험을 혁신의 기반으로 삼고 진료의 전문화와 특성화를 통한 파괴적 의료혁신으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할 것입니다. 아이티와 정밀의학, 바이오 등의 최첨단 분야와 의료 서비스의 융합으로 새로운 의료 역사를 세워가는 명지병원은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으로 수준 높은 연구를 통해 인류의 건강한 삶이 보장된 생명 연장의 꿈을 실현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한양대학교 교육협력병원으로 명실상부한 대학병원의 위상을 갖춘 명지병원은 미국 최고의 병원으로 꼽히는 메이오 클리닉의 한국 내 유일의 파트너로서 진료와 연구, 병원 경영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명지병원 환자들은 멀리 미국까지 가지 않고서도 추가적인 부담 없이 메이오 클리닉의 수준 높은 의료 서비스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민간병원 최초로 공공보건의료사업단을 발족하고 지역사회에 어둡고 힘든 이들에게 기꺼이 기댈 수 있는 어깨를 내어주며 지역사회의 일원으로 건강한 삶의 동반자로 함께합니다. 명지병원의 환자 제일주의는 국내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십 년간 지속된 네팔 일 호 캠프 운영, 네팔 지진 현장 골든타임 내 긴급 일 호 지원단 파견 등 국경을 넘어 사랑의 인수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환자 중심으로 병원을 혁신했던 지난 십 년, 병원 혁신의 아이콘 명지병원의 앞으로의 십 년은 임상 능력을 바이오 연구개발과 접목해 세계적인 신약 및 치료제 개발로 꽃피우고 헬스케어 비즈니스를 통해 가장 혁신적인 글로벌 통합 의료 시스템을 구축하는 사 차 병원혁명의 메카로 만드는 혁신과 글로벌의 발걸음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환자 제일주의, 이제 명지병원의 이데올로기입니다.